민수기 6장 우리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소산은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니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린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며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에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 비둘기 두 마리나 집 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 줄 것이요 제사장은 하나를 속죄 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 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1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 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시내 광야에서 하나님의 율법과 성막을 다 제정받고 이제 20세 이상의 전쟁에 나갈 자들을 계수하고 또 레위 지파를 또 성막을 섬기는데 또 그 일을 감당하는데 지파로 세우게 됩니다. 다 세고 난 다음에 이제 6장 바로 앞에 있는 5장에서는 이들이 출발하기 직전에 다시 한번 그들 안에 죄가 있으면 안 되는, 그를 정결케 해야 되는 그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5장의 내용을 보면 그런 내용이 나와요. 의심의 소재도 나오지만 성결해야 될 이스라엘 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성결하게 해야 되는 것, 하나님 백성들이 성결하는 것, 하나님의 성막이 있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 진 안에 성결케 해야 되는 것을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이들이 광야를 움직여 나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의 진이 또 그들의 있는 곳이 성결하게 또 거룩하게 유지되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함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그 죄에 대한 값이 있으면 그 죄의 값을 치르게 하고 또 의심의 소재인 남녀 간의 성적인 죄에 대한 부분들은 하나님께 다시 한번 정결케 하게 하는, 또 의심케 하는 모든 것들도 정결케 해야 되는 그 부분들을 이야기하시고, 이제 6장에 가서는 나실인에 대한 헌신에 대해서 또한 나실인에 대한 그 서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한 법인데 이 나실일이라는 것은 남자나 여자 중 특별히 서원을 하고 자기의 몸을 구별해서 여호와께 드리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건 특별히 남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남자나 여자나 하나님께 일정 기간 서원을 하고 거룩하게 자기의 몸을 성별하고 하나님께 드린 사람을 나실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치 이것은 지금 우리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별되어진 사람들, 그것을 곧 누구라고 합니까? 성도라고 얘기를 하지요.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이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구별된 자로 부르심을 받고 부름받은 자로 서 있는 것이 바로 나실인과 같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거룩하게 구별된 자를 찾고 계시고 또 이렇게 거룩하게 구별된 자들이 어떠한 모습이어야 되는지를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지요. 자, 우리가 거룩하게 구별됐다면 어떻게 살아야 되냐 하면 3절과 4절에 보면 포도주와 독주를 가까이 하지 말고 또 포도나무에서 난 모든 것도 가까이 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이 포도주의 역할은 술의 역할보다는 이 식욕을 또 올라오게 하는 그 역할들. 특별히 이 중동 지방에 가면 포도나무가 굉장히 많습니다. 포도가 굉장히 많이 나는 지역이 이 지역이거든요. 이 포도가 하는 역할들은 우리의 육적인 것들을 먹고 마시는 부분에 있어서 입안에 입맛을 돌게 하는 역할을 많이 하는 것이 이 포도주입니다. 우리는 술을 가까이 하지 않지만 이 지역은 물이 귀한 곳이기 때문에 특별히 포도주나 포도에서 난 그 액체들을 가까이 할 수밖에 없는 지역이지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건강을 유지하고 자기의 입맛을 돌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 포도주나 포도에서 나는 것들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가까이 하지 말라는 거지요. 그것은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된 자들은 자기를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자기의 육을 위해서 자기의 육의 입맛이나 자기의 육적인 것을 채우기 위해서 하는 것들을 금하라라고 말씀하는 거지요. 육에 속한 것들은 금하고 영에 속한 일들을 선택해 나가기를 원하시는 거지요. 때가 가까이 올수록 사람들은 다 육적인 것으로 몰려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생각해 보시면 세상이 더 거룩하고 깨끗해져야 되는 것 같은데 세상은 그렇게 입으로는 세상에서 정의를 말하고 있지만 그들의 실제 삶들을 보면 너무나 육적이고 정욕적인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자기의 정욕을 채우기 위해서 달려가는 모습들, 무엇 하나 결정하고 생각하는 것들이 다 자기의 정욕을 채우는 것으로 달려가는 모습들을 보게 돼요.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된 자들, 하나님을 두려움으로 섬기는 자들, 하나님 앞에 서서 있는 자들이야말로 그 시대에 거룩하게 구별되어져서 그 시대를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나실인으로 서기 위해서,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으로 서기 위해서는 육의 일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영의 일을 따라가는 사람이지요. 육에 속한 자가 아니라 영에 속한 자의 모습으로 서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나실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나실로 서원한 사람들은 특별히 하나님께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해서 철저하게 자기 삶을 통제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도로 구별되어 있는 우리들, 그렇게 주께 구별된 우리들, 매일매일 삶 속에서 이제는 그게 그거고 이게 저거야 라는 식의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구별된 삶으로 내가 하나님을 더 선택하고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 하나님께 영광되는 일들을 특별히 선택해 나가고 구별해 나가는 것이 우리 기독교인들, 특별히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성도로 부름받은 모든 사람들의 모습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5절에 보면 삭도를 머리에 대지 말라고 그래요. 그 서원에 차는 날까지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머리에 있는 것, 그리고 뒤에도 보면 시체로 인해서 머리를 더럽힌 것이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 머리라는 것은 무엇인가 결정하고 생각하는 것들이지요. 그것을 다듬고 또 그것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가게 하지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는 거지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생각과 사고대로 나가게 원하십니다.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또 내 생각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해 나갈 것이 우리의 본분의 모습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내 생각이 옳은 것으로 내 뜻대로 또 내가 생각하는 대로 움직여 나가는 것, 그것이 결국은 죄를 짓게 하는 시작점이 되어지지요. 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떠나는 거지요. 하나님 뜻에서 멀어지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 죄이지요. 그것은 우리의 머리의 생각과 또 우리의 생각을 다스리지 못하면, 하나님 뜻 가운데 두지 않으면 우리는 너무나 쉽게 내 자신을 위해서 선택과 결정을 하는, 그리고 내 뜻대로 움직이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지요. 우리는 늘 우리의 생각과 모든 것들을 주께 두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거룩하게 구별된 자의 모습으로 살 수가 없어요.
늘 나를 위해서 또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고 내 뜻을 세워나가기 위해서 달려나가게 된다라는 거지요. 늘 주님 앞에서 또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말씀에 순종하려고 결정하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참 본분이고 또 나실인이 삭도를 머리에 대지 않는 모습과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한 가지가 있다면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죽음을 가까이 하지 말라는 거지요. 자, 우리의 행동들 가운데 썩어질 것과 또 죽음에 가까운 죄의 것들을 우리가 따라 나가지 말고 가까이 하지도 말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하든 썩고 없어질 것들, 그리고 죽어서 죽음이라는 그 죄의 결과물이 나올 것들은 가까이 하지 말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런 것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썩어지고 또 죄로 죽어 없어져야 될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그것이 나를 즐겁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또 그 죽음을 가까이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죄된 우리의 모습들을 발견할 때가 많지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이 죄에서 멀어지는 삶, 죽음에서 멀어지고 생명을 가까이 하는 삶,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채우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삶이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우리가 그런 삶을 선택해 나가는 것이요. 죄는 멀리하고 죽음은 멀리하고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 것을 가까이하고 그 안에 참다운 기쁨과 그 안에 놀라운 은혜 가운데 머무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늘 주님 안에 거하는 자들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무는 자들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또 생명을 나눌 수 있는 주의 백성이 되어야 되는 거지요. 그런데 오늘 보면 내가 원치 않게 그 죽음과 시체에 가까이 했을 때 그때 주님께 다시 한번 거기서 깨끗하게 하는 방법도 허락하시는 거지요. 우리가 온전치 않기 때문에 주님께 거룩하게 구별됐다라는 표현들을 오늘 본문에서 많이 쓰고 있는데, 그렇게 구별된 자리와 또 구별된 모습으로 살다가도 자칫 우리가 죄에 대한 부지북실간에 그 죄에 넘어지는 경우가 있을 때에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그 기간을 채우고 다시 속죄제와 또 속건제와 번제물을 통해서 다시 성결하게 해됨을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온전치 않기 때문에 거룩하게 구별된 자로의 자의 삶을 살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지 못할 수 있음을 우리 주님 우리에게 또 알려주시고, 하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다시 한번 성결케 구별되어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시는 거지요. 우리는 연약해서 또 넘어질 수 있습니다.
늘 주님 앞에 있다가도 또 내 자신을 위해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움직이는 것이 우리들이고, 생명을 가까이 해야 되는데 영원히 죽음 가운데 있는 그 죄를 가까이 할 수 있는 죄인들이라는 거지요. 하지만 넘어졌다 할지라도 다시 한번 주께로 돌이킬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된 주의 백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때가 심히 가까이 왔고 주님은 이 나실인과 같은 사람들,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들, 또 그런 모임들, 또 그런 공동체를 지금도 세워나가길 원하시고 또 찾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때가 가까이 올수록 내 자신을 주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된 자로 드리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되고 이 땅 가운데서, 세상 가운데서 그렇게 사는 모습을 보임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진정한 나실인, 진정한 성도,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과 그 삶이 무엇인지 주님 앞에 구별된 성결된 자로서 하나님께 세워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매일 주님 앞에 나갑니다. 그 주님 앞에 서 있는 우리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거룩하게 구별되어지고 성결되어진 나실인의 모습 가운데 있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무엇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까? 서원하여 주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또 내 기분과 내 뜻을 위해서 아버지 나가고 또한 죄의 죽음 가운데 있는 자들이 아니라 늘 그리스도의 생명을 우리 안에 두는 하나님께 구별된 자들인 줄 믿사오니 하루하루의 매일 삶 가운데 그렇게 나실인처럼 성도로 또한 그리스도인으로 구별된 삶을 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가 심히 가까워진 이 때에 더욱 구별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